봐라, 지금 안에 애벌레가 이미 많이 죽어 있어. 이미 여기에 죽은 지 꽤 됐어.
얘들, 아, 예.
지금 이미 건조돼 가지고 지금 봐라, 이게 다 죽었잖아. 완전히 이게 하루만 되는 게 아니거든.
예, 안녕하십니까. 최문보입니다. 저희는 등검은말벌 실험 벌집을 확보하기 위해서 칠월부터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애벌레를
먼저 어, 일 차 둥지를 따서 일 차 실험은 끝낸 가운데 본격적으로 이 차 둥지를 따서 어, 실험을 할 계획입니다.
초장 원반 이용해서.
그러던 중에 전북 남원에서 나름 좋은 위치에 그 등검은말벌 벌집이 있다고 해서 저희 팀원들이 남원까지 가서 벌집을 따왔습니다. 저녁쯤에 어, 벌집을 따는 바람에 의성으로 돌아오니 한밤중이 되어서 어쩔 수 없이 실험장에 벌집을 두고 다음날 오전에 벌집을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아, 이거 봐라, 지금
그리고 다음날 벌집 설치를 위해 벌집을 보니 너무나 고요한 상태였습니다.
어, 이- 이것도 죽은 지 지금 봐라 꽤 돼가지고
어, 이상한 낌새를 차리고 저희가 벌집을 조심히 열어보니 이미 간밤에 개미들이 벌집을 침투해서 어, 거의 난리를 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벌들이 많이 있으면 개미들도 쉽게 접근을 못하는데 어, 이상하리만큼 개미가 많고 벌집이 조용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쪽 편에
벌집을 따서 보니 역시나 어, 벌집의 벌이 거의 죽어있는 상태였습니다.
죽은 지 상당히 지났네.
혹시나 개미에게 공격받아 그런 건가 싶어 어, 벌집을 하나하나 뜯어보니 내부에 벌들과 애벌레가 이미 죽어서 부패하고 있는 것들을 많이 발견했습니다.
예.
결국 이미 죽어가는 벌집을 따온 것입니다. 어, 한창 시즌에 이 정도 큰 벌집이 거의 어, 죽었다는 것은 아마도 주변의 양봉장에서 어, 농약을 묻힌 벌들을 날려보내서 개체들이 벌집 안에서 거의 다 죽은 듯 싶습니다. 어, 웬일이냐 싶은 땅벌들이 자꾸 벌집에 꼬입니다. 어, 남원까지 가서 고생해서 따왔는데 결국 써보지도 못하고 어, 폐기해 버리게 되었습니다. 어, 실험 벌집 참 구하기 힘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